누나 생일 선물 준비했어요.
와, 헐, 너무 귀여워. 헐, 나 이거 있어.
소리 더 같아. 진짜요? 근데 이거 종류
어.
헐.
엄청 많은데?
어, 중, 나는 그, 어, 초밥으로 된 거 있어.
귀여워.
음, 갈릭난.
냄새를 왜 맡아, 언니?
아, 이거 냄새 나는 거야, 원래.
<laughs> 아, 냄새 나는 거라고?
어, 향기 나는 건 안 나네.
아, 진짜요?
맡아볼래.
원래 나는 향기 나는 걸로 갖고 있거든?
어, 어, 어.
플레인난.
헐, 귀여워. 감동.
뭐야?
편지도 있어.
아, 대박이다.
편지 세 줄 세 줄.
누나 유튜브 찍을 때 책상에 올려.
어.
반 잘라서 줄게, 누나.
만두 같은 거구나? 아닌가?
어, 내 거 반을 먹어, 언니. 아, 어차피.
그래, 나 다이어트 살 좀 빠진 것 같아, 각성하다.
와, 이 반응은 실격이야.
아, 인도쌀이구나.
응.
오, 인도쌀이 따로 있어?
응.
응.
이런 거 최근원 교수님 엄청 잘하시는데.
자스민 쌀.
아, 손, 손으로 먹는 쌀 아니야?
안남미.
어머, 세상에. 어?
어, 맞아, 맞아.
어머.
아, 어, 맞아.
어머. 여기 기어서 이렇게 올라오는. 여기, 야, 야.
하지 마.
아.
뭐 <laughs> 먹어줘.
어우, 아니, 다 해주고 싶어가지고. 네. 게임이 많이 없어서. 근데 이게 술, 그 공업용 알코올 아닐까?
사십오 도래. 애들아, 메뉴 시... 난 괜찮아.
커리랑 카레랑 달라.
맞아.
와, 진짜 꼬리 진짜 만지고 싶은데 진짜 기분 나빠하겠지?
그런 거 먹어야 돼, 그치?
이거 맛있어. 나 이거, 이 브랜드 먹어봤어.
피넛버터 밀크. 좋아한다. 너한테 냄새 맡지 마.
레몬이야?
레몬? 어, 레몬이다.
이나 딸기를 조합시켰고 다양한 식감을 좀 표현했습니다. 드실 때 타임도 같이 드시면 좀 풍부한 향을 느낄 수 있는데 어, 부담스러우면 빼서 드셔도 됩니다.
네.
나머지도 준비해 드릴게요. 네.
네. 먹어봐, 오빠. 어떻게 먹어야 돼?
나도.
먹어봐.
왜 안 돼?